어, 저희가 내건 십일 대 분야 삼십칠 개 공약에 대해서, 어, 김문수, 심상정, 유시민 세 후보에게, 어, 정책 질의서를 저희가 보낸 바 있습니다. 어, 유시민 후보께서 유시민 후보가, 어, 그런 공약을 명확하게 밝혀주셨고, 특히나 그 세부적으로 열한 개 분야에 있어서, 어, 아주 상세한 그 시 이행 방안에 대해서 제시를 했기 때문에 함께, 어, 지지 표명 결의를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.
어, 이 열한 개 사항 정책 요구에 대해서 어, 제가 열심히 이행하겠다는 뜻을 담아서 오늘 협약을 합니다. 어, 모쪼록 그 앞으로 경기도정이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함께 어울려서 어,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런 경기도를 만드는 쪽으로 조금 더 큰 힘을 쓰겠다, 이런 이제 의지의 표현으로 받아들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이거 이제 서로 교환해야 돼요. 똑같은 거지만 그래도 이제 예, 아이고. 후보님이 너무 잘생겨서 아니, 나보다 더 잘생겼어요. 제가 늑장이 참 이렇게.